새벽 다섯 시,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정순의 눈이 떠집니다. 육십팔 세 평생을 바느질로 살아온 여자, 손가락 마디마디엔 바늘에 찔린 자국이 박혀있고 허리는 늘 욱신거립니다. 하지만 오늘도 일어나야 합니다. 가족을 위해서 부엌으로 향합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도시락 재료를 꺼냅니다. 손주 민준이와 서현이의 도시락. 민준이는 토마토를 싫어하고 서현이는 브로콜리를 빼달라고 했죠. 정수는 하나하나 기억하며 정성스럽게 반찬을 담습니다. 여섯 시 밥을 안 치고 국을 끓입니다. 며느리 수진이는 짜게 먹는 걸 싫어합니다. 소금을 조금만 넣습니다. 아들 재훈이는 아침에 김치찌개를 좋아합니다. 냄비 하나를 더 꺼냅니다. 일곱 시 빨래를 돌립니다. 며느리의 명품 블라우스는 따로 손빨래를 해야 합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 조심스럽게 비누칠을 합니다. 허리가 쑤십니다. 하지만 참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 손주들이 일어납니다.
할머니 배고파요.
응, 우리 민준이 밥 다 됐어. 씻고 와.
할머니, 제 분홍색 양말 어디 있어요?
서랍에 넣어뒀어. 할머니가 개켜놨지.
정수는 분주히 움직입니다. 손주들 옷을 입히고 머리를 빗겨주고 도시락을 챙겨줍니다. 하지만 아무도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듯이 받고 당연한 듯이 나갑니다. 여덟 시 며느리 수진이 일어납니다. 파자마 차림으로 식탁에 앉습니다.
어머님, 국이 또 짜네요. 제가 싱겁게 먹는다고 몇 번을 말씀드렸는데.
미안해. 다음엔 더 조심할게.
그리고 애들 도시락에 왜 자꾸 시금치를 넣으세요? 민준이가 싫어한다니까요.
아, 그래? 미안해. 몰랐어.
수진은 한숨을 쉬며 휴대폰을 봅니다. 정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설거지를 시작합니다. 아홉 시 아들 재훈이 출근 준비를 합니다. 정장을 입고 넥타이를 맵니다.
엄마, 오늘 저 늦어요. 회식 있어요.
알았어. 조심해서 다녀와.
재훈은 대답 없이 현관문을 닫습니다. 맞벌이하는 며느리까지 나간 후 혼자 남은 정수는 빈 집을 바라봅니다. 정적이 흐릅니다. 열 시 정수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갑니다. 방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은 공간. 낡은 재봉틀 하나와 옷가지들로 가득한 곳. 창문도 작아서 햇빛이 잘 들지 않습니다. 원래는 창고였던 곳입니다. 십오 년 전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우리 잠깐만 얹혀 살게요. 집 마련할 때까지만요.
그 잠깐이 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아들 부부는 넓은 안방을 쓰고 손주들은 각자 방이 있습니다. 정수는 이 작은 창고 같은 곳에서 잠을 잡니다. 재봉틀 앞에 앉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맡긴 수선 일감들이 쌓여 있습니다. 바지단을 줄이고 지퍼를 갈고 단추를 달고 하나에 오천 원, 만 원씩 받는 일. 평생 해온 일입니다. 바느질을 하다가 문득 거울을 봅니다. 거울 속의 정순, 주름진 얼굴, 흰머리, 굽은 등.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 젊었을 때는 예뻤었는데. 남편도 그렇게 말했었죠. 당신 아직 예뻐.
남편 박철수, 십 년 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암이었습니다. 임종 전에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 당신 고생만 시켰네.
무슨 소리예요? 우리 잘 살았잖아요.
재훈이 잘 부탁해. 우리 아들 착한 애니까 당신 곁에 있어 줄 거야.
하지만 남편이 떠난 후 아들은 바빴습니다. 일이 바빴고 가족이 바빴고 정순을 돌볼 시간은 없었습니다. 오후 두 시, 정순은 장을 보러 나갑니다. 시장까지 걸어서 삼십 분, 허리가 아프지만 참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싼 채소를 고릅니다. 조금 시든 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국에 넣으면 모릅니다. 고기는 할인 스티커가 붙은 것을 삽니다. 유통기한이 오늘까지지만 괜찮습니다. 바로 먹으면 됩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걷습니다. 허리가 욱신거립니다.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계단을 오르는 게 점점 힘들어집니다. 아파트 앞에서 이웃 김 여사를 만납니다.
어머, 정순 씨 장 보고 오세요. 혼자.
응, 운동 삼아서.
며느리 좀 시키세요. 안 도와줘요?
김 여사는 안타까운 표정을 짓습니다.
젊은 사람들 바쁘잖아.
정순 씨가 그렇게 잘해주니까 당연한 줄 알고 막 부려먹는 거라고.
아니야, 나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습니다. 정순은 웃으며 돌아서지만 눈가가 뜨거워집니다. 저녁 여섯 시, 정순은 저녁 준비를 합니다. 오늘 메뉴는 김치찌개와 생선구이, 손주들이 좋아하는 메뉴입니다. 일곱 시, 손주들이 학원에서 돌아옵니다.
할머니 배고파요.
응, 우리 서연이 손 씻고 와.
할머니, 할머니 방에서 냄새 나요. 뭔가 쿰쿰한 냄새.
민준이가 코를 찡그립니다. 정순의 가슴이 찡합니다.
그래? 할머니가 환기를 좀 할게.
그냥 문 닫고 계세요. 저희 방으로 냄새 들어와요.
정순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여덟 시, 가족이 모여 저녁을 먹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없습니다. 재훈은 휴대폰을 보고 수진도 휴대폰을 봅니다. 손주들은 티비를 봅니다. 정순만 조용히 밥을 먹습니다.
어머님, 내일은 애들 학교 준비물 좀 챙겨주세요. 제가 내일 회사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일찍 출근해요.
알았어.
그리고 세탁소에 맡긴 제 실크 브라우스 좀 찾아다 주세요.
응.
아무도 정순에게 오늘 어떻게 지냈어요? 라고 묻지 않습니다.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밤 열 시, 설거지를 마치고 정순은 자신의 방으로 돌아갑니다. 재봉틀 옆 좁은 침대에 눕습니다. 천장을 바라봅니다. 어둠 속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 다음 날 아침, 아들 가족은 분주히 짐을 쌉니다. 크고 작은 여행 가방들.
엄마, 저희 다녀올게요. 집 잘 지켜주세요.
응, 조심해서 다녀와.
할머니, 안녕.
손주들은 신나서 뛰어나갑니다. 수지는 립스틱을 바르며 말합니다.
어머님, 저희 화요일 저녁에 돌아와요. 갔다 오면 아마 그이랑 애들이 집밥이 그리울 거예요.
어머님이 담가주시는 열무김치 생각이 간절할걸요. 호호호.
알았어, 김치 담가 놓을게.
가족이 모두 나갑니다. 현관문이 닫힙니다. 집이 조용해집니다. 정순은 빈 거실을 바라봅니다. 처음으로 혼자입니다. 며칠 전부터 허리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하지만 가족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걱정시키기 싫어서, 아니 사실은 귀찮아 할까봐. 오늘은 참을 수가 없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합니다. 정순은 병원에 전화를 겁니다.
여보세요, 혹시 오늘 진료 가능한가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요.
정순의 증상을 듣던 외래 환자 접수 직원이 말합니다.
지금 바로 응급실로 오십시오.
정순은 택시를 부릅니다. 혼자 병원으로 향합니다. 응급실. 의사가 검사를 합니다. 엑스레이, 엠알아이.
할머니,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파열되었습니다. 즉시 입원하셔야 해요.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이요?
네, 지금 상태로는 걷기도 힘드실 겁니다. 보호자분께 연락하세요.
정순은 떨리는 손으로 재훈에게 전화를 겁니다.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문자를 보냅니다.
재훈아, 엄마 병원에 입원했어. 허리 수술해야 한대.
답장이 옵니다. 한 시간 후.
엄마, 지금 비행기 막 내렸어요. 제주도 도착했어요. 여행 석 달 전에 예약한 거라 취소하면 위약금 너무 많이 나와요. 죄송해요. 화요일에 가볼게요.
정순은 휴대폰을 내려놓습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간호사가 안타까운 표정으로 봅니다.
할머니, 입원실로 모시겠습니다. 보호자분은 언제 오세요?
화요일에 온대요.
수술은 내일인데요.
혼자 할게요.
정순은 병실로 옮겨집니다. 사인실, 다른 환자들은 가족들이 옆에 있습니다. 정순만 혼자입니다. 저녁 시간, 다른 환자들은 가족들이 집에서 만들어 온 음식을 먹습니다. 정순은 병원식을 먹습니다. 혼자 조용히. 밤, 정순은 창밖을 바라봅니다. 별이 보입니다. 남편 생각이 납니다.
여보, 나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우리가 평생 모은 집에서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다음 날, 수술 날입니다. 의사가 설명합니다.
디스크 제거 수술을 진행하겠습니다. 수술 동의서에 보호자 서명이 필요한데요.
제가 제가 해도 돼요.
의사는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시죠.
정순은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이름을 씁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수술 동의서에 내 이름을 혼자 쓰고 있습니다. 수술실로 들어갑니다. 마취가 시작됩니다. 의식이 흐려지기 전 정순은 생각합니다.
이렇게 죽으면 어떨까? 그럼 편할까?
하지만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납니다. 회복실에서 눈을 뜹니다. 간호사가 웃으며 말합니다.
할머니, 수술 잘 끝났어요. 이틀 정도 입원하셨다가 퇴원하시면 됩니다.
정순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이틀 후 화요일 아침, 퇴원 날입니다. 재훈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재훈아, 오늘 퇴원이야. 혼자 택시 타고 갈게.
답장이 옵니다.
엄마, 저희 아직 제주도예요. 비행기 연착돼서 오늘 저녁에 들어가요. 죄송해요. 집에서 쉬고 계세요.
정순은 휴대폰을 꺼냅니다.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습니다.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열쇠로 문을 엽니다. 빈 집, 조용한 집, 냉장고 소리만 웅궁거립니다. 소파에 앉습니다. 허리가 아픕니다. 하지만 마음이 더 아픕니다. 십오 년, 십오 년 동안 이 집에서 이들을 돌봤습니다. 밥을 해주고 손주를 키워주고 빨래를 해주고 내 집인데 내가 제일 작은 방을 썼습니다. 내 돈으로 산 집인데 눈치를 봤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파서 수술할 때 이들은 여행을 갔습니다. 정순은 일어섭니다. 허리가 아프지만 참습니다. 서재로 향합니다. 서랍을 엽니다. 집 등기 부등본을 꺼냅니다. 소유자 김정순. 정순은 등기부등본을 들고 소파에 앉습니다. 오랫동안 바라봅니다. 그리고 결심합니다.
이 집을 팔자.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하자.
다음 날 아침, 정순은 일찍 일어나 부동산에 전화를 겁니다.
여보세요, 집을 팔고 싶은데요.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정순은 주소를 말합니다.
아, 거기 삼 층짜리 단독주택이죠. 위치 좋은데요. 언제 보러 가도 될까요?
오늘 와주세요. 빨리 팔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오후 이 시에 갈게요.
전화를 끊고 정순은 집안을 둘러봅니다. 삼십 년 동안 살피고 가꾸어 온 집. 남편과 함께 안 쓰고 안 먹고 한 푼 두 푼 모아서 산 집. 하지만 이제 이 집은 정순에게 감옥이 되었습니다. 오후 두 시 부동산 중개인이 옵니다.
어르신, 집 상태가 아주 좋네요. 이 동네 시세로는 사억 오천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빨리 팔아주세요.
혹시 자녀분들은 아세요?
제 집입니다. 제 명의예요. 제 마음대로 합니다.
중개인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겠습니다. 매물로 내놓을게요.
이틀 후 중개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르신, 매수자가 나타났어요. 사억 삼천이면 즉시 계약하겠답니다.
좋아요, 계약해요.
다음 날 정순은 부동산 사무실로 향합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사억 삼천만 원. 평생 모은 돈. 하지만 이제는 정순 혼자만의 돈입니다. 장음은 이 주 후에 주기로 했습니다. 그 전에 이사를 나가야 합니다. 집으로 돌아와 짐을 쌉니다. 정순의 물건은 많지 않습니다. 재봉틀 하나, 옷가지 몇 벌, 낡은 사진첩. 그게 전부입니다. 저녁, 아들 가족이 여행에서 돌아왔습니다.
엄마, 다녀왔어요.
재훈이 밝은 목소리로 들어옵니다.
어, 엄마 수술은 잘 됐어요?
응, 잘 됐어.
다행이다. 제주도 정말 좋더라. 엄마도 다음엔 같이 가요.
정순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며칠이 지났습니다. 정순은 가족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을 팔았다는 것을 조용히 짐을 쌌습니다. 장음일, 이 주 후 화요일, 아침 열 시, 부동산 사무실에서 장음을 받았습니다. 통장에 사억 삼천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정순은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사 짐을 싸두었습니다. 이사업체는 내일 옵니다. 저녁, 가족이 저녁을 먹고 있을 때 초인종이 울립니다. 재훈이 문을 엽니다.
누구세요?
부동산 중개인입니다. 새 집주인분이 집 상태 확인하러 오셨어요.
재훈은 당황합니다.
뭐라고요? 새 집주인?
중개인과 함께 삼십 대 부부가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이 집 산 사람입니다. 다음 주에 이사 올 건데 미리 한번 보러 왔어요.
재훈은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잠깐만요. 무슨 소리예요? 이 집 팔았다고요?
네, 이 주 전에 계약했어요. 오늘 잔금 치렀고요.
재훈은 정순을 봅니다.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정순은 조용히 말합니다.
집 팔았어. 내일 이사 나간다.
며느리 수진이 소리를 지릅니다.
어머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저희하고 한마디 상의도 없이.
내 집인데 왜 너희한테 말해야 하니?
하지만 저희가 십 년 동안 여기서 살았잖아요. 어머님이 저희한테 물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정순은 차갑게 웃습니다.
물려준다고? 내가 언제?
말씀하셨잖아요. 재훈이 아니면 누굴 주겠냐고요.
그건 너희가 착각한 거야. 나는 한 번도 그런 말 안 한 적 없어.
재훈이 끼어듭니다.
엄마, 그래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저희는 어떡하라고요?
너희는 십 년 동안 월세 한 푼 안 내고 살았잖아. 이제 나가서 살아. 너희 집 너희가 구해.
어머님, 저희가 지금 당장 어떻게 집을 구해요? 애들 학교는요?
정순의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그럼 나는? 나는 어땠을 것 같아? 내가 니들하고 살면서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었는지. 니네가 한 번이라도 내 입장에서 생각이나 해봤어? 사람이 아파서 수술을 하는지 입원을 하는지 니들이 관심이나 있었냐?
침묵이 흐릅니다. 정순은 계속 말합니다.
십 년이야. 십 년 동안 나는 이 집에서 가정부처럼 살았어. 밥하고 빨래하고 손주 키우고. 내 집인데 큰 방, 작은 방 다 니들한테 내주고 겨울에 난방도 잘 안 되는 창고방에서 살았어.
엄마.
나는 너 낳고 키우느라 평생을 살았어. 너 대학 보내려고 밤낮으로 바느질했어. 손가락 다 망가지도록. 결혼시키고 손주 보고 나는 너만 잘 되면 된다. 너만 잘 살면 된다 하고 이 악물고 살았어. 이젠 너도 가정 이루고 사는 거 봤으니 엄마, 엄마 할 일 다 했어. 이젠 엄마도 엄마 인생을 살고 싶어.
정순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너희는 나를 필요할 때만 필요한 사람으로 봤어. 나는 투명인간이었어. 아파도 외로워도 슬퍼도 누구 하나 거들떠보기나 했니?
엄마 죄송해요.
나도 이제 내 인생 살고 싶어. 육십팔 년을 남을 위해 살았어. 이제는 나를 위해 살고 싶어.
수진이 울먹입니다.
그래도 저희한테 미리 통보라도 해주셨어야죠.
한 달 줄게. 한 달 후에 나가. 이 집 새 주인도 그때 들어온대.
정순은 돌아서서 자신의 방으로 들어갑니다. 문을 닫습니다. 거실에는 재훈 가족과 새 집주인, 중개인이 어색하게 서 있습니다. 한 달 후, 정순은 작은 마을에 도착합니다. 남쪽 바닷가 마을, 남편과 젊었을 때 신혼여행 갔던 곳입니다. 조용하고 바다가 보이고 공기가 맑은 곳, 부동산을 찾아가 작은 집을 얻습니다. 일 층짜리 단독주택, 방 두 개, 부엌, 거실, 그리고 욕실과 작은 마당, 월세가 아니라 매매로 샀습니다. 집 사고 남은 돈 팔천만 원은 은행에 넣어두었습니다. 집 앞 안마당을 개조하여 작은 옷 수선 가게를 열었습니다. 가게 안에 재봉틀을 들여놓았습니다. 간판도 달았습니다. 정순 옷 수선. 다음 날부터 정순은 새로운 일상을 시작합니다. 새벽에 일어나지만 이제는 가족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창문을 열고 커피를 내립니다. 평생 커피를 제대로 마셔본 적이 없었습니다. 비싼 커피 마신다고 며느리가 핀잔을 주곤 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나에게 뭐라고 할 사람이 없다는 사실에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는지 모릅니다. 자신도 모르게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아, 자유롭다. 힘껏 기지개를 켜봅니다. 항상 가족들 입맛에 따라 요리를 했었지만 이젠 내 입맛에 맞는 반찬들로만 아침상을 차립니다. 혼자 먹는 식사이지만 전혀 외롭지 않습니다. 창밖으로 바다가 보입니다. 파도 소리가 들립니다. 재봉일을 한다 보니 동네 사람들이 하나둘 찾아옵니다.
할머니 새로 이사 오셨나 봐요? 옷 수선하신다고요?
네.
손님들이 이것저것 수선할 옷들을 놓습니다.
바지단 좀 줄여주세요. 얼마예요?
만 원입니다. 손님은 만 원을 건넵니다. 정수는 그 돈을 받으며 생각합니다. 이 돈은 온전히 내 거구나. 오후에는 바닷가 산책을 나갔습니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조개 껍데기를 줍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 두 시간 상쾌한 바다 내음에 머릿속이 맑아집니다. 아무도 엄마 뭐 해요? 할머니 어디 있어요? 어머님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녁에는 티비를 봅니다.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봅니다. 아무도 채널을 빼앗지 않습니다. 밤에는 일찍 잠듭니다. 아무도 깨우지 않습니다. 또한 일찍 일어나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정수는 동네 사람들과 친해졌습니다.
정순 씨, 오늘 우리 집에서 저녁 같이 드실래요?
이웃박 할머니가 묻습니다.
그럴까요? 제가 반찬 좀 가져갈게요.
그래요, 같이 먹어요.
정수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진심으로 행복합니다. 어느 날 재훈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두 달 만입니다.
엄마 어디 계세요?
왜?
보고 싶어서요.
정수는 잠시 침묵합니다.
나 잘 살고 있어. 걱정 마.
엄마 저 지금 장모님 댁에 들어가 살아요.
그래? 다행이네.
다행은 무슨 엄마, 장모님이 진짜 나를 힘들게 해요.
정수는 웃음이 나옵니다.
왜? 뭐가 힘든데?
잔소리하시고 이것저것 간섭하시고 며느리 편만 드시고 제가 집에 있으면 눈치 주시고.
그래? 그게 어떤 기분인지 이제 알겠네.
엄마.
재훈아, 그게 내가 십 년 동안 느낀 기분이야.
전화 너머로 재훈의 한숨소리가 들립니다.
엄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이제야 알겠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는지.
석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정순의 집 앞에 차 한 대가 섭니다. 재훈입니다. 혼자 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정순이 문을 엽니다.
재훈아.
엄마.
들어와.
재훈은 집 안으로 들어옵니다. 작지만 깔끔한 집, 햇살이 잘 드는 거실, 마당에서 바다가 보입니다.
여기 좋네요.
응, 나는 여기가 좋아.
둘은 거실에 앉습니다. 정순이 커피를 내려줍니다. 재훈은 커피를 마시다가 말합니다.
엄마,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서 왔어요. 제가 정말 못난 아들이었어요. 장모님 댁에서 살면서 깨달았어요. 제가 엄마한테 얼마나 못되게 굴었는지, 엄마가 얼마나 외롭고 힘드셨을지.
정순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저 장모님 댁에서 나왔어요.
그래?
네, 더 이상 못 있겠더라고요. 제 가족이 남의 집에 얹혀 사는 게 정말 못할 짓이더라고요.
재훈의 눈가가 붉어집니다.
엄마, 저희 다시 같이 살 수 있을까요? 제가 집 구할 때까지만이라도.
정순은 고개를 젓습니다.
안 돼, 재훈아. 나는 이제 혼자 살고 싶어. 너희랑 같이 살면 나는 또 가정부가 될 거야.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고 싶어.
재훈은 고개를 숙입니다.
알겠어요.
너는 이제 어른이야. 내 가족은 내가 책임져야지. 남한테 의존하지 말고.
네.
정순은 재훈의 손을 잡습니다.
재훈아. 엄마는 너를 미워하지 않아. 하지만 이제는 각자 살아야 해. 너는 내 가족을 위해, 나는 나를 위해.
재훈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못났어요.
이제 알았으면 됐어. 가서 내 식구들 잘 돌봐. 수진이한테도 잘해주고 애들도 잘 키우고. 월세라도 작은 집 구해서 너희끼리 살아봐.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재훈은 일어섭니다. 정순도 일어나 현관까지 배웅합니다.
엄마, 가끔 전화해도 돼요?
그럼 전화해. 근데 찾아오지는 마나 바빠.
정순은 농담처럼 말합니다. 재훈은 씁쓸하게 웃습니다.
네, 엄마 사랑해요. 건강하시고요.
나도 사랑한다.
재훈은 차를 타고 떠납니다. 정순은 그 모습을 지켜봅니다. 어, 봄이 왔습니다. 정순의 수선집은 마을에서 유명해졌습니다. 매일 손님이 찾아옵니다. 어느 날 오후 정순은 재봉틀 앞에 앉아 일을 합니다. 햇살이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따뜻합니다. 라디오에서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옛날 노래, 남편이 좋아하던 노래. 정순은 바느질을 하다가 문득 멈춥니다. 창밖을 바라봅니다. 바다가 보입니다. 파도가 일렁입니다. 갈매기가 날아갑니다.
여보, 나 이제 괜찮아. 이제야 내 인생을 사는 것 같아. 육십팔 년을 살았지만 진짜 내 인생은 이제 시작인 것 같아.
바람이 불어옵니다. 커튼이 흔들립니다. 남편의 대답처럼 저녁이 왔습니다. 정수는 커피를 내려 마당에 앉습니다. 바다를 바라봅니다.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하늘이 붉게 물듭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삽니다. 늦었지만 늦은 게 아닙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입니다. 정수는 커피를 마시며 조용히 말합니다. 이제 나도 행복할 자격이 있어. 이제야 자유야. 세상 모든 엄마들에게 당신의 인생도 소중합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희생만이 사랑이 아닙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도 사랑입니다. 밤하늘에 별이 뜹니다. 정수는 별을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그 미소에는 자유와 평안이 담겨 있습니다.